양산시의회 파행 속에서 다행히 2차 추경 예산이 임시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긴급재난지원금으로 편성된 예산 183억 원을 시민들에게 1인당 5만원씩 긴급하게 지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원 대상은 양산에 주소를 둔 0세 이상의 모든 시민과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외국인으로 총 34만 9,981명이며 가구별로는 총 14만 7,124 가구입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 양산TV가 앞시간 방송에서 지적해드린 것처럼 대면 접촉 방식으로만 지급하는 온누리 상품권과 선불카드 방식에서 비대면 접촉 방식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양산사랑카드로도 지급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럼 지원금 신청 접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면 접촉 방식의 신청 방식은 온누리 상품권과 선불카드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가능한 시민은 세대주, 세대원, 동거인 포함 제3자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이며 신청 기간은 9월 23일부터 11월 13일까지입니다. 당연히 5부제로 운영됩니다. 재난지원금 사용기간은 온누리 상품권은 발행일로부터 5년간이며 선불카드는 2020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추석 전에 지급받을 수 있으며 선불카드는 추석 전에는 어렵다고 합니다. 추석 전에 온누리 상품권을 지원받고 추석 전에 모두 사용하시는 것이 전통시장을 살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 상품권이 전부 소진되지 않을 시 선불카드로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상품권과 병행해서 지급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 그리고 다들 아시죠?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것을요. 선불카드는 추석 후에나 지급받을 수 있으니 선불카드로 지급받으실 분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러 가실 때 추석 후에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선불카드도 양산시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사용 제한 업종도 있다는 거 아시죠?
이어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이 어려운 직장인들과 시민들께서는 거점 지역의 현장 접수 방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거점 지역으로는 양산시립도서관, 양산디자인센터, 도시통합관제센터, 양산종합운동장, 양산시 청소년회관, 양산시립박물관, 웅상문화체육센터, 영어도서관, 웅상도서관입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비대면 접촉 방식의 신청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양산사랑카드 포인트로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당연히 양산사랑카드 보유 세대주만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양산시청 홈페이지에서 9월 23일 수요일 09시부터 9월 29일 화요일 18시까지이며 요일, 시간 제한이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5부제 적용도 없습니다. <laughs> 온라인 신청 후 대상자로 확정되면 확정일로부터 4일 후에 포인트 충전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산 사랑카드 사용기간도 12월 31일까지이며 물론 재난지원금 포인트 선차감 후 개인별 충전 포인트 차감 방식입니다.
영산대학교 법학과 정남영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런 기업체를 가거나 경영을 하더라도 역시 법학적인 지식이 필요하거든요. 공무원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법학과로 와야 됩니다. 현재 내가 내 품에 온 이상 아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영산대 법학과로 오세요. 아자!
양산시민 여러분, 1인당 5만원이 큰 돈은 아니지만 4인 가족 기준 20만원이니 어려우시겠지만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는 재난입니다. 장기간 지속될 것도 같습니다. 자영업자의 경우 더 이상 버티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온갖 대출로 유지하고 계신 거 잘 압니다. 부디 신용불량으로 내몰리지 않도록 응원해드리는 것밖에 해드릴 것이 없습니다. 물론 제 스스로에게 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양산TV는 정의로운 양산 시민을 위한 언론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